네, 내일장 빨간펜 목요일에는 김대복 전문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사실 우리 시장이지만 그동안 보면서 참 못난이 같았잖아요.
예.
좀 왕따 신세를 면할 조짐이 좀 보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뭐 날씨도 굉장히 많이 추웠죠. 추웠는데 이제 뭐 날씨도 지금 굉장히 많이 따뜻해졌고 봄날이 좀 온다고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예전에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왔던 시장 흐름이라면 이번 주를 기점으로 해서 시장이 바뀌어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 바뀐 흐름을 잘 타면 그 일월 달에 좀 그 잠깐 손해봤던 이런 흐름들도 이월, 삼월 가면서 좋은 어떤 흐름으로 연결될 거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네, 뭐 유난히 이번 겨울 많이 추웠습니다. 일월 주식시장에서도 혹독한 좀 고난의 시간을 보냈는데요. 좀 빨리 봄이 찾아오기를 좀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또 시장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포인트 먼저 같이 점검하시죠. 네, 첫 번째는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분석입니다. 데드크로스. 두 번째는 환율 소강 국면, 좀 시장에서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부바, 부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봄날 이렇게 좀 잡아오셨는데요. 첫 번째 포인트부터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해 주실까요?
예, 데드크로스. 예, 지금 현재 성, 그 보면 사실 이제 크로스 될 때 시장의 흐름이 변화가 되는데 단기 이동 평균선이 중기 이동 평균선을 하향하는 어떤 이런 흐름을 우리는 데드 크로스라고 하고, 그것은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보면 그 자리는 매도의 자리라고 하죠. 근데 이제 이십일선이 이제 육십일선을 하향하는 어떤 데드 크로스가 이번 주에 나타났습니다.
네.
그리고 난 뒤에 시장 흐름은 강하게 양봉을 뻗었는데 교과서적으로 가면 이거 팔아야 되는데 <laughs> 왜 올라갔을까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은 교과서적인 어떤 생각을 하지 마시고 시장의 흐름을 잘 생각하면 이 자리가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이고, 우리는 이제 전문가들 쪽에서는 이제 이렇게 흐름들, 중기적인 흐름들이 위치가 어느 쪽으로 올라가고 있, 내려가고 있느냐 올라가고 있느냐 이런 걸 잘 봐야 되는데, 우리가 똑같은 데드 크로스라도 할지라도 육십일선의 기울기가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 어떤 자리, 그렇게 보면 higher low, 그러니까 로우를 올려가면서 가는 어떤 이런 자리가 된다면 그런 자리를 깨고 내려가는 데드 크로스는 오히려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면, 야, 이거 교과서적으로 하면 여기를 모두 때리고 가야 되는 자리인데 어저께 주가들이 강력하게 올라왔던 이유를 보면, 아, 이 자리는 역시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차트를 제가 하나 준비해왔는 차트를 보시면요, 색깔을 보면 이렇게 보면 이게 분홍색 색깔이 있죠. 이것은 김대복 전문가가 매수해도 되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해서 시스템을 넣었던 겁니다. 시스템을 넣는 건데, 그동안에 매수해도 되지 않은 파란색의 어떤 자리가 일월 달에 계속 진행되었고, 아래 어저께부터 이 빨간색 흐름 분홍색으로 바뀌었는데, 위에 보면 예, 지금 현재 퍼센트 K의 움직임은 쓰리 바닥, 예, 삼중 바닥형을 만들고 이것을 신뢰해 줬기 때문에 이 흐름은, 이 데드 크로스는 high dead zone, 역시 high dead zone이 오면 다음에는 절대 이 자리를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하게 매수해서 수익들을 좀 많이 내는 자리로 활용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뭐 데드크로스 자리 중기적인 측면에서는 주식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좀 이런 측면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두 번째 체크 포인트 넘어가겠습니다. 뭐 환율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환율 소강 국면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너무 밀렸어요. 우리가 지금 일본에 밀리면서 수출주들이 상당히 좀 고전을 했는데 좀 이런 흐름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다. 좀 신호를 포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글로벌 시장은 이제 뭐 거의 환율 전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우리나라의 돈이 좀 많이 빠져나갔던 이유는, 예, 그러니까 유로, 유로화가 올라가니까 우리나라 돈을 빼서 유로 쪽으로 가서 그 올라가는 환율을 채워넣기 위해서 단기 자금이 빠져나갔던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예, 이제 지이십 예, 재무장관 회의, 예, 이것을 앞두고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이 약간 소강 상태를 들리는데, 대한민국의 주가도 지난번에 이제 그 흐름들이 좀 약간씩 좋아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변화는 환율의 변화다, 이렇게 보입니다. 우리나라 환율도 그냥 급속하게, 급속하게 내려왔고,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 돈이 가치가 그만큼 좋아졌다가 천오십 원을 기점으로 해서 반전의 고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천백 원을 넘지 못하고 밀었는데 오늘 조금 밀리는 어떤 시장 흐름이 나왔지만 그 일본의 엔화의 어떤 흐름들은 계속 강세 흐름을 갖고, 이번 화요일 날에도 사실 이제 구십사 엔 달러, 구십사 엔을 살짝 넘었다가 오늘 떨어졌거든요. 떨어졌는데 오늘 다시 저점에서 살짝 드는 모양을 가져가고 있다. 그러나 예전에 이렇게 표시해놨던 어떤 표를 보시면 검은색 표시 자리가 엔달러 흐름이고 아래 붉은색 표시가 원달러 환율입니다. 이 괴리도가 많으니까 우리나라 수출을 하고 관련돼 있는 어떤 종목군들은 수출 채산성 때문에 주가의 움직임이 발목을 잡았고, 그 흐름을 파란색의 어떤 그 흐름들이 올라가는 이 자리는 예, 유로화가 올라가니까 유로, 유럽의 자금들이 계속 빠져나갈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시장이 좀 부담이 됐는데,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이 연속적인 매수가 들어왔죠. 규모면은 절대적으로 적지만, 예, 규모가 들어왔던 것은 환율이 약간 소강 상태, 위로 발산하지도 않고 아래로 급격히 내려가지도 않는 이런 상황에 들어와 있다. 이러면 주가의 주변의 어떤 조건들은 돈이 급격히 빠져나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 예, 지금 주변의 변수들이 좀 좋아지고 있으니까 이 시장은 기술적인 어떤 지표나 이런 것들이 만약에 호전의 기미를 받으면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지금은 급격하게 예전처럼 그 일월 중순처럼 엔화는 계속 이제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우리나라는 원화의 강세 흐름이 계속 진행돼서 경쟁의 어떤 구도가 지금 현재 좀 밀리는 어떤 이런 시장 흐름은 전개가 되지 않을 것 같아.
네.
그렇다면 지금 현재는 환율에 대한 어떤 이런 것들은 좀 뒤로 조금 물려서도 관계는 없는데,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가 다시 고개를 지금 숙였는데 이것이 이제 천팔십 원을 깨고 내려가는 이런 자리가 나오거나 엔화가 구십오 엔대를 강력하게 넘어가는 이런 자리가 나오면 그때는 또 부담이 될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보시고, 그렇지 않다면 여전히 시장에는 조금 우호적일 가능성이 높다. 지금까지는, 예, 지금 현재는 비우호적인 어떤 흐름이었는데 환율은 지금 소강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상승의 좀 계기를 발판을 좀 더 강하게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이시 회담에서 좀 엔화 약세를 좀 방거 막아낼 수가 있을까요? 좀 아니면 좀 큰 영향은 미치지 않을까요? 어떻게 분석하세요?
예, 영향은 전혀 이제 미치지는 못하겠죠.
네. 네.
왜냐하면 지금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돈을 풀어가지고 자국의 어떤 통화 가치를 떨어져서 상대국을 하여금 자기네 수출에 유리한 영역을 달성하려는 어떤 이런 목적들이 있기 때문에 미국은 돈은 푸는데 일본은 돈 풀면 안 된다. 이런 개념에서의 어떤 시장은 잘 안 될 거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 기조적으로 달러가 약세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예, 달러에 대비해서 엔화는 분명히 상대국인 점인 감안하면 궁극적으로 가면 정상적으로 바로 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체크 포인트입니다. 듣기만 해도 반가운 단어거든요. 봄날. 글쎄, 어제부터 봄바람이 좀 살랑살랑 부는 것 같기는 한데요. 지금 아직까지 그래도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에요. 너무 지금 못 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좀 예상을 하세요?
글쎄, 이제 봄날이 이제 온다는 것은 지금 이제 얼음이 이제 얼었던 데가 눈 녹듯이 녹고 그거에 새싹이 올라오는 자리인데, 지금 현재 주가의 어떤 흐름을 봄날으로 잡았던 것은 주가가 어저께 장대 양봉이 쫙 나오면서 그 자리에 어떤 새싹이 딱 솟아나는 것처럼 딱 올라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여기를 보시면 이제 이천사십이부터 내려왔던 윗상단의 코스피의 움직임은 예, 가속 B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했고 A라인까지 돌파했으니까 이것이 얼음으로 꽉 눌려있는 매도 압력을 있던 이런 자리를 지금 현재 새싹이 딱 솟아쳤으니까 이제 봄날에 지금 보면 가장 이제 본동 동초라 그러죠. 이런 것들이 얼음을 뜨고 올라오듯이 봄날이 왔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 봄날이 아래로 밀어서 저점을 깨지 않는 어떤 이런 시장 흐름이라면 다시 한번 꽃샘추위가 들어온다 해도 그것은 좋은 자리다. 아주 좋은 어떤, 그러니까 지금은 예전처럼 움츠려서 어떻게 보면 올라오면 도망갈 생각을 자꾸 하는 이런 흐름보다는 이제는 내려오면 자꾸 사서 이제 봄날이 왔으니까 이것을 좀 새싹이 쭉 커질 때까지 키워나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네.
이렇게 보겠고요. 밑에 코스닥의 흐름들은 더 좋, 더더욱 좋은 모양이 나왔다. 코스닥은 지난, 그러니까 우리가 구정 이전에 이미 A라인, 하락의 A라인을 돌파하고 상승의 각도를 딱 만들어서 C라인을 지지해주는 어떤 흐름이 나왔는데, 이 흐름이 연속적으로 어제 오늘 연속적으로 전날의 시장 흐름은 코스피가 쫙 올라올 때 천구백칠십오 라인을 올라올 때 코스닥의 흐름은 딱 멈춰섰거나 아니면 하향했습니다.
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런 어떤 숨겨져 있던 힘을 쭉 뽑아 올렸다는 것은 이게 지금 현재 에, 지금까지 시장 흐름을 에, 숲을 좀 보지 말고 나무를 보자 했다면 이제는 나무를 보면서 에, 지금 현재 조금 그, 그 새싹을 키워나가는 방법, 짧게 끊어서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좀 더 길게 가져가는 어떤 이런 자리. 지금 바야흐로 주식은 진정 봄날이 왔다. 봄날이 오면 뭐하노 그자, 이런 노래 생각납니다. 우리는 주식을 사야 됩니다.
네, 현금 뭐 들고 계신 분들은 뭘 사야 될까 너무 좀 종목이 많아서 오히려 좀 고민이 될 수도 있는 좀 이런 시장 환경이 좀 왔으면 좋겠는데요.
예.
그래서 어떤 업종으로 가볼까요? 어제는 지수가 상승하면서 뭐 다 동시다발적으로 다 같이 좀 오르는 흐름이었거든요. 이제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떤 섹터를 봐야 될까요?
예, 저는 뭐 이 시간을 통해서 가장 많이 강조했던 예, 종목이 있다면, 업종이 있다면 아이티 부품이었다. 이렇게 제가 빨간펜 시간에 종목들이 아마 거의 최근 한 달 내지 두 달 사이에 이십 퍼센트 이상 나는 종목이 한 세, 세 개에서 한 네 개 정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 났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섹터도 아직도 죽지 않았다. 왜냐? 예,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시가총액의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어떤 이런 흐름이라면 삼성전자의 어떤 흐름이 진행되면 아이티 부품 섹터는 계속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특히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포를 지금 현재 삼월 중순쯤에 발매할 생각이라면 이것은 다시 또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봐서 아이티 부품 섹터를 여전히 잘 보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보세요. 여기서는 추세를 만들어내면서 고점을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지금 뭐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좋은 건 알겠는데 지금 같이 따라가도 될까 이런 고민을 좀 상당히 많이 하실 것 같거든요. 공략주는 어떤 종목 가져오셨어요?
예, 오늘 공략주는 이제 카메라 쪽에서 가져왔습니다.
네.
세코닉스라는 종목인데요. 예, 세코닉스라는 회사는 이제 중소형 렌즈를 만드는 카메라, 모바일 렌즈뿐만 아니라 차량 후방용 렌즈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지금 현재 모바일용 렌즈가 저번에 좀 증설되면서 수율이 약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분기 실적이 다른 어떤 그 일회성 비용들이 많이 나오면서 실적이 조금 안 좋게 나왔댔는데, 이 수율 떨어진 것은 수율이 증가되면 동시에 어떻게 보면 이익의 어떤 모멘텀으로 연결될 수가 있는 건데, 일, 사 분기를 기점으로 해서 돌아설 거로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지금 현재 지난해보다 올해가 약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어떤 성장을 저는 할 거로 보고 있고요. 특히 이 회사가 가장 주목받는 것은 초소형 프로젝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의 어떤 시장 흐름으로 보고 주가들이 움직임이 있는데, 오늘 이제 이 카메라 쪽의 흐름들은 예, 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 디지털 옵틱이나 예, 나노스 뭐 이런 것들이 움직였지만 지난번에 제가 이쪽에 한번 나와서 파트론 같은 경우도 예, 똑같은 어떤 흐름이고 그런 시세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시세를 났는데 이 종목도 그러한 어떤 예, 관점에서 보면 지금 올해부터 바닥권에서 이제 탈피해서 다시 올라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예, 세코닉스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은 좀 이미 많이 올라 있는 어떤 이런 상황이지만 예, 사 분기 실적에 대한 부담감으로 많이 밀었다가 지금 안정을 찾는 거니까 정배열 초기 국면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예, 매수에 가담하셔도 무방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네, 최근에 뭐 흐름 상당히 좋아요. 수급도 좋고 양봉을 계속해서 세우면서 아주 가파르게 특히 이번 주에는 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떻게 좀 접근을 해봐야 될지 정확하게 좀 매매가 확인해 볼까요?
예, 오늘은 이제 주가가 좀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이죠. 예, 양봉이 크게 났으면 이 양봉을 연속으로 나는데 따라서 사면 예, 물릴 확률이 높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은 예, 약세 흐름 조정에 내일 조정이 들어오면 이만 삼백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이 종목의 경우에는 현재 시장의 그 컨센서스나 지금 현재 이피에스의 어떤 성장성을 보면 목표치는 이만 오천 원으로 가져가시고요. 손절 라인은 만 팔천오백 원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코닉스까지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증권통에서 아이티 부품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 관련해서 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증권통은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